되니까 알겠다.
역시.
아, 역시.
저 한비서의 의뢰인 안세권 씨입니다. 그래, 이제 제대로 식사하셔야죠.
오.
오, 프로틴 쉐이크.
오.
아침은 항상 쉐이크를 먹고 있습니다.
신경을 항상 쓰시네.
그죠? 나쁘지 않다.
짠. 짠. 음. 제 딴에는 좀 관리 차원에서 먹고 있는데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유월경에 몸이 백이십사 킬로그램까지 불어가지고
음.
이러다간 내가 평생 노래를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위 절제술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그때 이후로 조금 생긴 습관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다섯 잔 정도 쉐이크를 타먹고 있습니다.
아이고, 위절제술 하셨구나.
아, 그러시구나.
맞아요.
김세권 씨가 받으신 거는 위 소매 절제술, 위에 한 육십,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잘라내 주는 겁니다.
아.
위에 음식물이 많이 들어가지도 않고 들어가 있는 시간들도 길어지면서 포만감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와, 대박 대박.
어, 뭐야? 뭐야?
아, 한식 뷔페구나.
한식 뷔페.
등뼈찜, 와.
보시는 분들이 검색 많이 하시겠는데.
아, 되게 유명한 집이에요. 저희 집이 비세권이라고 해요. 그게 뭐냐면 집 주변에 뷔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 집을 선택한 이유이기도 한데.
진짜?
어, 고려사항으로 비세권은 전 처음 들어보긴 했어요.
뷔페를 제가 어느 정도로 사랑하냐면 하루는 초밥 뷔페, 하루는 고기 뷔페, 샤브샤브, 하루는 마라탕 뭐 이런 식으로 일일 일 뷔페를 했습니다.
진짜?
뷔페만의 매력이 있지 또.
그렇죠.
아, 접시가 굉장히 크네요. 뷔페 <laughs> 접시가.
어, 예리하십니다.
아니, 꽤 많이 담으시네.
그러니까.
좋습니다.
먹자, 먹자, 먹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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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푸른 야채가 하나도 없어요.
아, 맞아요. 네.
좀 양념이 센 것들.
음.
숨은 쉬시고 드셨나요?
감자탕 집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유, 아유 너무 많이 먹었네. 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합니다. 안녕 해줘. 현미밥. 다솜아, 아빠 다솜이 것 좀 쓴다.
그렇지. 이거 무슨 마법을 전해라는 거야.
네, 이제 기계 관리를 받고 있어요. 되게 받고 나면 되게 개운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 마이크로 원적외선 기계는 혈액순환이 되고 몸 안에 체온을 올려서 지방이 타는 환경을 만들어드리는 기기예요.
오늘 기계 관리 받아가지고 육백 그램이나 빠졌습니다.
야, 기대됩니다. 과연 어떤 반전이 숨어 있을지. 안세권님. 야, 기대됩니다. 과연 어떤 반전이 숨어 있을지. 안세권님.
세권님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아, 궁금해.
어, 뭐야, 노래 뭐야?
어, 등장부터가 달라요.
어, 뭐야, 노래 뭐야?
어, 등장부터가 달라요.
아, 뭐야?
안세권! 야! 무게는 아, 백삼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어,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원래 이랬던 것 같아요.
아니, 정말로요. 아니, 어떻게.
자, 과연 그의 몸무게는?
이야. 와, 칠십 대.
안세권 씨 현재 몸무게 칠십칠 점 이 킬로그램, 약 이십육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하셨습니다.
이야, 감동이다, 감동.
아니, 인생 최저 몸무게 아닌가요?
지금 초등학교 때보다 덜 나간 몸무게입니다.
대박이다. 거의 한 네 살 때 몸무게인가요? <laughs>
최저 몸무게는 아마 태어났을 때가 아닌가.
많이 거슬러 올라간다.
아, 사 점 오.
예, 사 점 오 킬로그램. 이미 초등학교 때 팔십 킬로그램를 넘었어요.
아이고.
고등학교 때는 이미 백 킬로그램를 찍고 스무 살 이후에는 백삼십오 킬로그램. 제가 이런 몸무게를 가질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아.
일단 너무 건강해 보이지 않아요?
그땐 땀도 많이 흘리셨잖아요.
맞아.
지금은?
뽀송뽀송하잖아요. 제가 약간 조금 슬픈 지점은 이제 저보다 덜 나갑니다.
어. 아, 진짜요?
형님이 이제 저보다 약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덜 나가시는 상태가 돼요.
야, 우리 시즌 쓰리에 이제 하느님을 만나볼 수 있는 거예요.
어. 저보다.
터뜨려 샴페인
아니 근데 아내분은 진짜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긴 기분일 것 같아요.
어, 어때요?
연상인데 약간 연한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잘생겨진 것 같습니다. 너무 잘생겨진 것 같습니다.
제가 옷을 기성복을 아예 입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그 유니클땡 가가지고 옷을 사려고 갔는데 엑스라지가 흘러내리는 거예요. 오! 그래서 어 그럼 라지 사야겠다 해가지고 라지를 입었는데 라지도 큰 거예요.
야, 그럼 미디움으로.
그래가지고 미디움으로.
이야.
어, 이거 좀만 더, 좀만 더 빼시면 아동복 입으시겠다.
진짜.
너무 뿌듯하다.
너무 기분 좋으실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저번에 입었던 옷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네. 아, 어.
아, before 때. before 때 입었던 옷.
아.
어머.
아, 오버사이즈다.
저 같은 옷이에요?
같은, 같은 옷인데. 와.
웬일이야.
대박.
와.
이게 주먹이 두 개가 들어가서.
안 잡으면 흘러내릴 것 같은데요? 안 잡으면 흘러내릴 것 같은데요?
아니, 그걸 제 앞에서 그렇게 하시면. 아니, 그걸 제 앞에서 그렇게 하시면. 아, 제 앞에서 이거를.
너무 영지 앞에 정면에다가.
죄송해요, 죄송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성악하시는 분들이 풍채가 있으신 게 이제 몸통이 악기다 해서 여기서 소리가 나온다고 하는데 아까 등장하실 때 소리가 저는 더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사실 네. 처음에 살을 빼고 노래하기가 조금 힘들었거든요.
네.
아, 네, 힘들었어가지고 살 빠진 몸에 맞는 소리를 또 개발을 했어요.
아, 진짜. 네. 근데 더 좋아졌어요.
근데 그 전보다 훨씬 더 편하고.
소리가. 네.
소리가 맑아진 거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목소리도 다이어트 된 느낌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맑은 느낌. 음.
정확하세요. 네.
와, 진짜. 대박!
와, 대박.
어, 진짜.
배가 저렇게 컸구나.
진짜, 진짜.
스몰과 라지 사이즈 알죠? 그냥 완전.
반쪽이 됐다, 반쪽이 됐어.
어린이 한 명이 빠져나간 거야.
와.
이게 말이 돼요?
아니, 저 복부 쪽이 장난 아니죠?
네.
장난 아니네.
어.
네.
복부가 진짜 많이.
몸통이 진짜 얇아졌어요, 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배가 있으니까 바지가 안 올라가서 다리가 되게 짧잖아요. 근데 진짜 원래 허리는 저기였어.
아, 허리 라인이 올라갔네, 진짜.
진짜.
입이 안 다물어지는데 우리 세관님은 어떠세요? 비교해서 보니까.
믿겨지지가 않아요. 이 제가 제 몸을 보면서도 야, 저렇게 어떻게 살았지?
음.
이 생각이 드는데요. 예. 아니 안 그래도 어제 와이프한테 제가 막 제 몸을 만지면서 아니 여기도 뼈가 있었네 막 이랬었거든요. 뼈가 있더라고요. 만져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아니 세건님이 이 사진을 보니까 감회가 좀 새로우신 것 같아요. 딱.
그러니까 지금 처음 딱 보시는 거잖아요, 지금.
어.
맞아요.
사 개월 전 세건님의 내장 지방 단면적은 백육십사 점 칠 제곱센티미터로 과도한 편이었는데요.
음.
근데 지금은 육십오 점 오 제곱센티미터로 무려 구십구 점 이 제곱센티미터나 감소했습니다.
완전 정상, 완전 정상 범위.
정상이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정상 범위 들어왔고요. 무엇보다 그 복부 둘레가 눈으로 하셔, 확인하셨겠지만 백십사 점 사 센티미터에서 팔십칠 점 오 센티미터로 총 이십육 점 구 센티미터 감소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지방량
이거 궁금해요.
음.
중요하잖아요.
네.
그쵸?
삼십칠 점 일 킬로그램에서 십오 점 구 킬로그램으로 약 이십일 점 이 킬로그램 감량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체지방만?
체지방이 다 빠졌네, 몸무게에서.
그러니까 진짜.
완전.
그러니까 진짜 건강한 다이어트의 정석.
그러니까요.
와.
와, 완벽한 다이어트다.
대박.
어.
다이어트는 정말 혼자 할 수가 없어요.
맞아요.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투게더.
그래서 이렇게 도와주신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 가족들한테도 한마디 하세요.
아, 그리고 저 때문에 같이 힘들어준 우리 와이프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아, 아.